옴니나이트.
정의는 살아있다. 정의는 살아있다.
아니, 이렇게 창고가 빈다고?
이런 영광.
아, 역시 삼성 옴나. 좀비. 좀비 그 자체. 아, 이 맛에 바퀴벌레 씁니다. 봅시다. 어떻게 풀어갈지. 폰 7이다, 오예. <laughs> 어허, 뭐 티어가 떨어지진 않겠죠, 저렇게 죽으면?
내 영혼이 육신을 찾아 돌아왔다.
어, 어허. 아, 너네 나오고 싶었구나, 트롤. 내가 한 번만 믿어줄게.
사냥감을 찾아야지.
아, 정말.
한바탕 놀아볼까?
나 마지막으로 한 번 속아줬는데 이렇게 배신을 때리네.
박사님 등장이다.
아하, 사기당했다.
나는 검은 갑옷의 기사.
답이 없네. 일단 나이트 시너지 받는 걸로 하고. 답이 없네, 답이. 페어 잡고 있는 게 너무 별론데? 이젠 때려잡아야지, 궁 쓰기 전에. 나이스.
나는 검은 갑옷의 기사.
페어 잡아주고.
뼈와 저주를 들고 왔지.
이 트롤 받을 거면 이게 낫지 않나? 차라리. 그리고 이 트롤 이나이트 시너지 극대화. 힘을 내, 친구들. 아, 라구나 블레이드. 버프된 라구나 블레이드 너무 세죠? 아, 저 깡패입니까? 그렇게 깡패는 아닐 건데. 저 꽤 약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, 저.
날 길들일 순 없다.
정의는 살아있다.
레벨업을 한다? 나쁘지 않은 선택. 조합할 만한 애들을 안 줌. 꼬일 때 있죠. 엘레멘탈 석화 좋았다. 아, 팅커 나오고 싶다고? 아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나오게 허락해준다, 내가 진짜. 나오고 싶다니까 한 번만 허락해줄게.
무슨 일이야?
인첸트리스 2성 여기도? 인첸트리스 2성 피가 안 달아요. 이게 뭐 하는 거죠 도대체. 카나 나이스.
나는 검은 갑옷의 기사.
레벨업을 미리 눌러놔야 될 것 같죠? 아무래도. 누르고, 이 친구들 팔고 잡고. 늦었지만 상고블린 할 수도 있으니까. 둠은 내가 못 써주겠다. 카오스 나이트 2성이 있어서. 1성이었으면 썼을 건데. 하기 싫어진다. 진심 며칠째 나한테 왜 이러냐. <laughs> 아, 잘 안 뜨나 봅니다. 10원 이자 맞춰주고. 팀버소? 밑에서 놀다 가야지. 그렇죠, 그렇죠. 연패 코인 타다가 올라오시면 됩니다. 아, 팀버소 이성 장용민 만났다, 이 사람. 너무 센데? 아, 너무 센데? 잡나? 잡아줘. 아, 아, 연승. 크림 라운드 전에 아깝네. 이제 지팡이 하나씩만 <laughs> 나오면 되겠네. 아, 나 가면이라길래 광기의 가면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아, 컹카 아깝다. 컹카도 쓰시지. 체력 높아서 좋을 것 같은데. 아니다. 근데 컹카 넣으면은 연패 코인이 끊길 수도 있겠다. 그래서 안 넣으셨구나. 코인 끊길까봐. 광 끼면 말을 안 하고 <laughs> 조용히 하죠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팔고 이자 받죠, 이거? 저를 제외하면 나이트 가는 분이 없는 것 같아요. 엘프 쪽 보이고, 메이지도 보이고. 네, 메이지가 좀 아프긴 하네요.
셀레메네님의 이름으로.
뼈와 저주를 들고 왔지.
아, 이자 더 받고 싶은데. 아이고, 만났다, 4등. 4등 세 보이던데. 아니네?
날 속이려고.
아, 살 거 없죠? 여긴 이겨볼만 할 것 같은데, 왠지? 그렇지, 이겨줘. 와, 광역 데미지 뭐야? 와, 팀버소 개세네? 이 친구 뭐하는 친구지, 팀버소? 와, 팀버소 데미지 봐.
정의는 살아있다.
암살크리. 아, 그 배치 못 바꾸셨구나. 아이고. 아이템은 떴습니다, 그래도.
힘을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.
좀만 더 잡으면 좋겠는데.
좀만 더. 오, 아이템 좋아. 아이템 하나만 더. 나이스. 이걸 엘리멘탈로? 와, 모플링 좋았다. 모플링 체력 관리 잘하는 거 봐. 아깝다. 아, 까비, 까비. 너무 아깝고. 아, 여기 센데? 지금 3등 너무 센데? 와, 3등 미쳤다. 와, 3등 너무 세다.
셀레메네님의 이름,
뭐야. 아, 왜 한 마리 덜 들어갔어? 일단 4나이트 맞췄으니까 4트롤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? 와, 졌다.
님의 이름으로.
떴다. 빠져야 될 게, 아, 빼고 싶은 게 없다. 일단 루나 일단 빠져봐. 아, 루나 빠지면 안 됐는데. 뭘 뺐어야 됐지? 론두를 빼면 탱이 좀 부실해서. 그런데. 아, 또 만났다, 1등. 1등 너무 센데? 해볼만한가, 이젠? 4트롤 맞춰서 해볼만하나? 아이고, 끝나셨네.
뼈와 저주를 들고 왔지.
아, 조합 안 나옴.
내 영혼이 육신을 찾아 나를 인도하는 정의는 살아있다. 뼈와 저주를 정의는 살아있다.
<laughs> 더즈님이 절 가장 많이 까심. 너무 트롤에 집착하셔. 아, 이게 한번 뽕맛을 보니까 헤어나올 수가 없네요.
삼성을 너무 여러 개를 보고 있는데 이러면. 템 좀 주고 정리할 건 좀 정리해 줍시다. 이건 당연히 다 트롤 워로드 거지. 근데 루나가 너무 예쁘게 떴는데 지금? 루나 삼성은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루나 삼성은 포기합시다. 창고가 터질까봐 지금 겁나서 론두를 또 이성으로 쓰다가 중간에 팔아 제끼죠 나중에는. 이 친구 오래 들고 있으면은 필드 공간이 모자랄 것 같으니까. 여긴 또 무슨 조합이야? 요즘 생각해봤는데 워록 굳이 조합하기보다 이나가 드로우레인저 섞어서 3헌터 시너지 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. 괜찮네요. 법사들 많으면은 확실히 하나, 둘로 치고 셋, 셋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것도. 아, 컨카 있다. 오, 야, 나이스. 곰탱이 나이스. 한 번만 더. 곰탱이 한 번만 더. 아, 궁 써버리네. 이게 피흡템이 있었으면은 좀 더 좋았을 텐데. 지나? 와, 엘프 회피 봐. 엘프 회피 보소. 한나절 싸우네. 야, 고맙다. 8레벨 찍고 나가 시너지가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. 나가 시너지가 필요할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연구해보고 있어요. 아, 훌륭하십니다. 아, 이 친구가 약간 쫄린다. 이 친구한테 조금 위험한데. 컨카 궁 들어가면 더 위험하죠, 이거? 위험하다. 진 것 같은데, 느낌이. 이기나? 나이트 보호막?
아, 킹바돈? 아, 이거 묶어야 되나? 아, 묶긴 싫다. <laughs> 아, 묶는 건 너무 싫다. 밴라이더 때문에 묶는 거는 조금. 이 친구 까마귀 타다가 가오리 타는 건데 굳이 그 꼴 보려고 묶고 싶진 않고. 이 두 친구가 약간 에러긴 한데. 아, 그래요? 아, 저주술사 넘겼다. 옴니나이트.
정의는 살아있다. 정의는 살아있다.
아니, 이렇게 창고가 빈다고?
이런 영광.
추가 피해 두 칸 범위 내에 지역을 적셔. 괜찮네. 나쁘지 않구나, 성능이. 어, 떴다. 아, 고맙다, 진짜. 뭐 좀 떠주면 안 되나? 디스럽터가 뜨긴 했네요. 약간 무리한 레벨업이긴 한데 줍시다. 이거 들고 있으면 벌받아. 이런 거 들고 있는 거 아니야. 아, 디스럽터 궁 좋았고. 졌다. 드나 잡아줘야지. 이겼네? 벤라이더 하나 빠르게 떠주면 좋겠는데 9레벨이라 확률이 조금 낮은데 기다려봅시다. 그래도 카오스 나이트까지 사면 창고 아예 터질 것 같으니까 좀 기다리죠. 아, 이나가의 샤먼 시너지까지? 아, 좋네 그것도. 그거 괜찮은데요 진짜? 그렇게 해봐야겠다. 아, 근데 그 많던 메이지들 다 어디 갔지? 네, 일단 나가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피흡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? 여기 드나랑 싸우려면 피흡이 좀 필요하지 않나? 아슬아슬 하거든요 지금? 그냥 CC기로 커버하면 되겠다. CC기로 커버도 괜찮겠다.
셀레메네님의
잠깐만, 아바돈, 킹바돈 들어갈 자리가 이 친구가 빠져야 될 것 같죠? 다음 턴에 넣죠, 다음 턴. Reroll 좀 보시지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습니다. 우리 생각이 좋았어요. 생각이 겹친 거 아주 좋았고. 전멸단검 2개 어디다 씁니까? 아, 좋은 템 좀 주세요. 타이드 헌터도 없는데 뭔 점단을 이렇게 많이 줘. 극도석은 좋았다. 옴나 아바돈이요? 괜찮은데? 옴나 아바돈? 옴나 킹바돈. 자네 들어오고. 그래도 엘프덱 없으니까. 예. 와, 뭐야. 시작하자마자 뭐 하나 녹았는데 방금? 바이퍼 궁이었나? 아, 졌다. 아닌가? 아, 역시 삼성 옴나. 좀비. 좀비 그 자체. 아, 이 맛에 바퀴벌레 씁니다.
셀레네님의 이름.
아니, 뭐야. 진짜 루나 삼성 뜬다고?
셀레네님의 이름.
확실해? 창고 너무 모자라. 안 돼. 루나? 진다고? 아하. 데프? 레벨업하고 3호로? 레벨업하고 3호로? 일단 넣어주고 이 친구는.
새로운 달이 떠올랐다.
레벨업하고 3호로 나쁘지 않은데? 킹 끄지 않은데? 카나 빼고 데프? 괜찮다. 빠이. 아, 게임할 사람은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즐게만 하세요. 빠이. 레벨업이 나을 것 같죠? 아무리 봐도. 저 친구 8레벨에서 멈췄으니까. 40원 다 쏟으면은 레벨업이 가능하긴 한데 굳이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고. 딜업 메두사 둘 다 이상이면 그냥 이길 듯. 그러게요. 이거 드나 점사 대형을 만들어줄 필요가 없는데.
저기선 졌네요.
지켜냈다.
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거 타이드헌터 찾는 게 나은데 아무리 봐도. 좀만 더 버티고 레벨업하고 타이드헌터 찾죠. 깜빡하고 있었는데 역시 샤먼 시너지. 아, 근데 피흡 없는 거 너무 아쉽다. 트롤 워로드. 가면 하나만 뜨지. 어떻게 가면 하나가 안 뜨고 몽댕이만 3개가 떴대. 이번 턴까지 하고 레벨업하고 찾죠. 졌다. 트롤 워로드 놀았다. 뒤에서 놀았다. 아, 킹리그마? 킹리그마 좋다. 킹리그마 너무 좋은데? 지금 시점에선 워록이 하나, 둘, 셋, 3워록이 돼버렸잖아. 이길 것 같은데요, 이거?
내 구름이 돌아와.
내 거로는 필요 없어. 이길 것 같은데? 아, 트롤 워로드한테 더 걸렸다. 야, 뭐야. 광역 데미지. 일단 찾아봅시다. 아, 딜업 좋았다. 이긴 것 같은데? 아, 졌나? 이겼다. 나이스. 아바돈을 빼고. 아바돈을 빼고. 탱이 아예 안 될 것 같은데. 일단 해보죠. 메두사 일성이라 스킬을 못 쓴다. 아, 너무 아쉽다. 저기서도 이기나? 졌네. 그렇네. 뭐 안 떠주나? 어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좋았다, 좋았다. 제가 못 봤는데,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야, 템 좋다. 못 잡나? 못 잡네. 에, 광역딜이 조금 필요하니까 이건 다 루나 주죠. 메두사 떴다. 이러면 일단 킹리그마가 좀 필요할 것 같긴 한데.
나가 시너지 말고 킹리그만 씁시다. 이거 4트롤 유지 말고 봅시다. 4트롤 유지 말고 이겼다. 이건 압도적으로 이겼다. 메두사 차이가 좀 크죠? 이러면 침묵. 오케이, 들어갔다. 공 들어갔고 깔끔하네요. 야, 좋았습니다. 1등 한번 해보네요, 그래도.